뭐 다른 거는 둘째 치고 문제에서 뭐 조건 두 개를 줬고요. Fx를 x-1로 나눈 나머지를 r, 야 r 어떻게 구해? 그러면 f에다가 뭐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1. 그럼 f1 구하라는 얘기네? 두 번째, fx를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으로 나눈 나머지를 rx라고 할 때 이거 이제 안 써도 되지. 이거 액마3 이것만 쓸게. 액마3의 액불 1로 인수분해가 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를 rx라고 하는데 이게 2차니까 여기 1차라고 놓을 거고, 그럼 우리가 이런 관계식 있으면 뭐 할 거야? 당연히 나머지 정리 때문에 뭘 대입할래? 마이너스 1이랑 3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1을 집어넣었더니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f의 마이너스 1, 얘가 뭔지 궁금한 거고, 3 집어넣어주면은 3a 더하기 b인데 걔가 f3이니까 얘도 역시 얼마인지 궁금한 거네. 여기까지는 할 수 있죠. 왜? 왜냐면 이게 지금 포장이 졸라 무섭게 생기긴 했는데, 야 이거 둘째 치고 그냥 그 앞에 물어보는 건 우리가 여태까지 하던 거란 말이야. 그럼 얘네 알면 되는데 문제에서 뭐 줬냐면 마이너스 1이 마팔이, <gasps> 얘가 마팔이야? 야, 두 개만 구하면 끝나. 그럼 여기서 이제 니네가 할 수 있는 거 뭐밖에 없어? 대입. 뭐 넣을래? 당연히 스타트는 마이너스 1 알려줬으면 집어넣어보고 싶지 않겠어? 넣어봐야지. 그럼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f의 마이너스 1 더하기 f3은 4인데 얘가 마팔이니까 넘어가면 얘 얼마 돼? 12. 뭐야 이게? AB 나왔네. 야, 그럼 이제 1만 찾으면 돼. 그럼 저기다 뭐 넣을래? 1 넣으면 되잖아. 이게 어려워? F1 더하기 F1이 4야. F1은 얼마야? 2야. 그럼 얘는 2고요.
나는
얘는 2고요. 얘 연립만 하시면 끝나죠. 그러면은 2 아니죠. 뺍시다. 마이너스 4a는 마이너스 20이니까 a가 5고요. 얘 5니까 넘어가면 뿌로 돼서 b는 마3이죠. 그래서 2에다가 R4를 더해라 라고 했으니까 R4가 여기 지금 이렇게 되지.
17 더하기.
그러면 17 더하기 2니까 답은 얼마? 19. 솔직히 말해봐. 어려워 이거? 아니잖아. 아니잖아. 그냥 포장이.